아우, 미션 많다. 보이죠? 어, 클리어하면서 보너스 먹으면은 천 원, 신기록 천 원, first clear 이천 원. 이 미션은 이제 군바스티님께서 주셨고요. 그리고 늘 있는 것처럼 있지만 거의 없는 미션, passive 미션이라고 하죠. 요시타워 clear 삼천 원. 요거는 이제 미리스님께서 주셨습니다. Map 왜 이러죠? Hey, what? 내가 필요한 건 피스위치. 아, 여기 위로 올라가는 거구나. 아니, 그러면 스프링이 뭐가 필요해? 제발 제발 제발. 스프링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쿠파가 뿌개주니까 내려가 볼까? 어, 예. 끝나는 각? 끝나는 각? 안 돼. 뭐지? 뭐지? 조금 부족한데 거리가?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스타 끝나고 점프하면 가능하지만 신기록을 노려야죠. 신기록을 노려야죠. 원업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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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유튜브 영 점 영일 퍼센트 맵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그거 근데 되게 옛날에 한 건데. Nice. 신기록과 원업을 동시에. 왜 백이야? 백이지. 아, 계산 잘해야 됩니다. 이건 아마 내가 랭킹에서 했을 것 같만 같은 그런 느낌? 근데 그 영 점 영일 퍼센트 맵 어렵죠. 아이고, 점프를, 아이고. 뱀. Checkpoint. 감사. 그쪽이 아니다. 아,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런 맵이 유행이었어. 어느 순간부터. 누가 제일 먼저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요. 지금 나인 스테이지 그거요. 그쵸? 그거 근데 이제 하는 사람들은 쉬워요. 제가 업로드하기가 힘들었던 거지. 세이브 하면서 하면 되기 때문에 실제 플레이 할 때는. 좋아, 잘 가고 있어. 아, 느낌 좋고. 이건 아마 보너스겠죠? 어? 아니야? 후. 이, 일, 영. 나 아무것도 안 넣어놨네요. 전 딱 세 개만 있는 줄 알고 보너스겠지 했는데 위에 더 있고. 음, 이것도 카이조겠지? 가 아니네. 맞나? 스프링 점프는 언제 해야 되는 걸까? 아, 이거 쉽지 않겠는데? 어우, 와! 와우. 잠깐만, 이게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방금. 물음표를 안 쳐가지고 망한 건데. 자, 자, 나 표시해놨으니까 따라가면 됩니다. 아, 왜 안 밟혀? 어허, 예, 오, 예, 오, 예, 와우, 기계 막혔네. 스핀 점프였는데, 와우. 아니, 장난. 가자! 그 다음은 모르겠어. 아, 던지고 방금 스핀 점프 했었어 했던 거네. Oh my god, 기계 막혔고. 뭔? 아니, 장난하냐, 뭐냐 이거. 튕겨나면서 지금 떨어지는 폭탄 밟고 올라갔다가 얘가 지금 그럼 튕겨나면서 이 음표 블록을 밟는다는 소린가? 그리고 나는 튕겨나면서 오른쪽으로 가고. 아, 던지고 와, 뭔데 이거. 와, 폭탄이 안 터지고 있구나 계속. 하하. 위로 던지고 스핀 갈 때쯤 터지고, 어... 파워를 터뜨리라는 소리지? 이거, 이거 점프하면 파워가 터진다는 소리죠? 와, 점프했었어야 되는구나. 와, 기가 막히네 설계가. 아, no. 아, 여기서 내가 잡은 쉘을 바로 던져서 여기서 이제 밟고 이렇게 점프하는 건데, 뭔가가, 뭔가가 떨어지는 것 같았는데, 음, 이게 떨어지는 거겠지? 가시뚜껑. 가시뚜껑이 껴지면서 떨어지나 보다. 떨어지고 얘 밟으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라고? 아, 밟고 얘가 여기서 뭐가 나오겠죠? 음, 가시뚜껑이 있으니까 이게 지금 뚫린다고. 근데 이 쉘이 여기에서 튕기면서 내가 이제 막 밟으면서 올라가지겠죠 아마? 계속 올라가서 굼바 밟으면서 점프하는 건가? 밟고 폭탄 밟고 이렇게 막 오른쪽 튕겼다가 이렇게 왼쪽 가는 것 같은데? 끝? 음. 간다. 요! 오케이, 지지.
하, 설계가 상당합니다. 네, 신기록은 안 될 것 같고 미세한 차이가 있는데.